인간의 기본 상태는 안정과 불안 중 무엇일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불안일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불안을 단순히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여기지만 사실 그것은 인간이 살아있음을 알려주는 가장 근원적인 신호에 가깝습니다. 물리학에서 에너지가 움직이려면 전위차, 즉 차이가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서도 목표나 이상이라는 차이가 있을 때 비로소 방향성이 생깁니다. 그런데 아무런 차이도 지향도 없는 상태는 마치 끝없는 화이트 노이즈 속에 잠겨 있는 것과 같습니다. 안정처럼 보일 수는 있지만 결국 인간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방향을 잃는 순간 존재 자체에 대한 이유를 잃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불안은 단순히 결핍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지향성, 즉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오는 것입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불완전함을 자각하고 그것을 채우려 하면서 삶의 방향을 설정합니다. 그러나 목표가 사라진다면 채움의 동력 자체도 잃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마주하는 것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무의미함에 대한 공포와 혼란입니다. 여기서 몰입이 등장합니다. 몰입이란 어떤 활동에 온전히 빠져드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예술, 운동, 독서, 혹은 작은 취미에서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몰입은 화이트 노이즈 같은 무방향성에서 벗어나게 해주며 우리에게 집중과 목표의 순간을 선물합니다. 그것은 끝없이 펼쳐진 우주 속에서 나만의 항로를 찾아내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자연과학적 관점에서도 몰입은 설득력이 있습니다. 에너지가 전위차를 따라 이동하듯 몰입은 우리 내면의 결핍과 이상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과정입니다. 부족함을 인식하는 순간 우리는 그것을 채우려는 동력을 얻고 몰입의 순간에 그 힘이 극대화됩니다. 그때 우리는 단순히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음을 체험합니다. 실제 역사 속에서도 몰입은 인간을 지탱해왔습니다. 전쟁 포로 수용소처럼 극한의 상황에서도 사람들은 책을 읽고 노래를 부르고 작은 일에 몰두하며 잠시나마 고통을 잊었습니다. 몰입은 그저 현실을 도피하는 장치가 아니라 인간이 존재의 의미와 방향성을 되찾는 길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불안은 피해야 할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방향을 찾아라라고 말하는 신호입니다. 불안이 없다면 우리는 멈추고 정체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고통스럽지만 불안은 성장의 출발점이며 몰입은 그 길 위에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밝혀주는 등불입니다. 삶은 본질적으로 불확실하고 무한한 가능성의 장입니다. 불안을 신호로 받아들이고 몰입을 길로 삼을 때 우리는 의미와 충만함을 경험합니다. 방향을 잃지 않고 몰입을 통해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행복의 모습일 것입니다.